안녕하세요. 인천일보TV 아나운서 김지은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소개할 코너는 이천십팔 년 인천과 경기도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축제들인데요. 정말 많은 축제들이 있죠. 먼저 인천의 축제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애인, 사랑애, 인천인. 인천의 대표 축제는 바로 애인 페스티벌입니다. 애인 페스티벌은 삼백만 인천 시민의 자부심과 애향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기획돼 이천십육 년 일 회에 이어 올해로 삼 회째 개최될 예정인데요. 먼저 영상으로 이천십칠 년 애인 페스티벌 현장 한번 보실까요? 애인 페스티벌은 타 지역과 차별화되는 인천이 제일 잘하는 음악축제와 열 개 군구의 특색 있는 문화축제가 어우러져 팔월부터 시월까지 인천시 전역에서 스물두 개의 크고 작은 축제가 펼쳐지는 삼백만 인천 시민과 인천을 찾은 관광객들을 위한 축제입니다. 펜타포트 음악축제, 송도 세계문화관광축제, 잉크콘서트, 월드클럽돔 코리아 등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관심이 높은 대형 음악축제를 개최해 인천을 국내 최대 대중음악축제의 도시로 홍보했는데요. 인천의 열 개 군구의 축제는 군구에서 대표적인 축제 한 개씩을 내세워 애인 페스티벌의 문화축제로 한 축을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올해는 작년에 인천 시민들의 아쉬움이 컸던 개막 불꽃쇼를 확대하고요. 시민들이 참여하는 공연 무대도 마련하는 등 관람객의 만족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지역 축제들이 업그레이드된 제삼 회 애인 페스티벌, 벌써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인천관광공사에서 제공해주신 애인 페스티벌 영상을 보셨는데요. 올 여름부터 가을까지 애인 페스티벌이 시작되기 전에 다시 한번 인천일보 독자 여러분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